네, 시청자 여러분, 충청남도 당진입니다. 오늘 당진은 춥고 바람이 많이 불어요. 3월 1일 그 3일 연휴인데 3일 내내 좀 춥습니다. 이게 당진은 바닷가이기 때문에 바람이 좀 차다 그러는데 좀 차네요. 오늘 저희가 당진에서 전용선 후보 경선이 끝나서 후보로 확정이 됐는데요. 전용선 후보를 만나러 왔습니다. 자, 함께 들어가시죠. 경찰대 수석 졸업 하고 마지막 공직이 경기경찰청장. 네, 충청남도 당진입니다. 충청남도 전체가 우리 자유파 입장에서는 다 격전지입니다. 격전지인데 그중에서도 당진처럼 치열한 격전지가 없을 거예요. 이곳에서 얼마 전에 아주 치열한 경선 끝에 국민의힘 후보로 이제 공천 확정됐습니다. 전용선 후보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네, 저하고는 뭐 그전에도 여러 차례 만나서 지난번에 우리 임명진 목사님 그 저기 상 당하셨을 때 그때 우리 저 장례식장에서도 보고 <laughs> 그때 임명진 목사님이 동네 후배라고 <laughs> 굉장히 아끼시더라고요.
상관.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전용선 국민의힘 후보 인사 말씀부터 좀 듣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당진시 국민의힘 국회의원 후보 정용선입니다. 이번 총선은 대한민국의 명운을 결정짓는 굉장히 중요한 선거입니다. 반드시 승리해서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를 지키고 우리 정치를 확 바꾸는 그런 계기로 삼겠습니다. 화이팅!
제가 들으면서 보니까 우리 전용선 후보가 경찰대 수석 이렇게 프로필이 시작되더라고요.
네네.
언제예요 그게? 경찰대 몇 기예요?
3기입니다. 예.
3기.
87년도.
그때는 경찰대로 저 공부 잘하던 학생들이 막 몰릴 때인데 그중에서 수석했어요?
예, 그렇습니다. 예. 아니, 남들이 공부를 안 해가지고. <laughs>
네, 그래가지고 경찰 생활 하시다가 마지막이 경기경찰청장.
경기. 예.
보통은 서울경찰청장, 경기경찰청장까지 가면 그 다음에는 이제 경찰 총수, 경찰청장에 한번 도전해 보는 거 아니에요?
예. 아, 이제 그 경쟁을 하다가 제가 이제 막판에 탈락되는 바람에 이제 후배들을 위해서 용퇴를 한 겁니다.
네.
예.
아, 그러시구나.
예.
그때가 50대 초반이던데.
예.
그리고 정치권에 뛰어드신 지가 꽤 됐죠?
이제, 예. 7년째 됐습니다. 예.
예. 그동안 이제 차분하게 이제 준비를 해서 마침내 제대로 한판 붙자. 이렇게 지금 출사표를 던졌습니다. 이 지역이 상대 후보도 정해져 있는데 자신 있으세요?
예. 아, 그럼요.
예.
자신 있습니다. 그 자신의 근거는 우선 인물, 두 번째는 민주당의 부패, 그리고 부도덕함에 대한 실망감, 그리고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지켜야 되겠다는 우리 당진 시민들의 뜨거운 열기, 그 세 가지 때문에 저는 승리를 확신하고 있습니다.
네. 네. 예. 제가 지금 전국을 다니면서 우리 후보들을 만나고 있는데 가다 보면 후보만 만나는 게 아니라 그 지역에 우리 자유파 국민들 만나게 되잖아요. 근데 우리 정용선 후보 말씀하신 대로 이번에 총선은 우리가 절대적으로 이겨야 되고 그냥 이겨서는 안 돼. 압도적 다수로 이겨야 돼. 라고 하는 그 열망과 열정이 정말 뜨겁더라고요.
당진도 그렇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지금 제가 여기 오기 전에 대표님 뵙기 전에 우리 롯데마트라고 있습니다.
네. 아, 예.
마트에서 이제 들어가는 분들 명함 나눠드리면서 인사를 드렸는데 이번만큼은 꼭 이겨야 된다라고 하는 그런 응원이 굉장히 많으셨고 또 같이 사진도 찍자 하는 분들도 있으시고 이런 걸로 봐서 현재 바닥 민심 내지 분위기는 저는 굉장히 우호적이고 그 승기를 잡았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예. 네, 네. 네. 아, 그렇군요.
예.
후보로 확정되자마자 승기를 잡으셨네. <laughs> 캠프 보니까 행동 캠프라고 써 있던데요.
예, 행동 캠프는 행복한 동행의 준말입니다.
아, 행복한 동행.
예, 예, 정용선과 미래를 향해서 행복한 동행을 하자.
예. 아, 네.
예, 그런 취지로 행동 캠프 이렇게.
혹시 하도 안 움직여서 행동하자고 <laughs> 붙인 거 아닌가. <laughs> 우리 자유파들이 좀 그랬어요.
예.
다들 생각은 여기까지 있으면서도 이 저 좌파들에 비해서 좀 조직이 약하고 행동이 좀 약하고 이런 약점들이 지난 7년 전에 탄핵 때부터 아주 드러나 버렸잖아요.
예.
이제 정말 행복한 동행이기도 하지만 정말 행동하는 자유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오늘 저기 대표님 오신다고 예고를 안 한 상태인데도 이렇게 평상시 캠프에 많은 분들이 오가면서 응원해 주시고 그러시거든요.
예. 예. 네.
이게 아주 자연스럽게 모인 그런 상태입니다. 예.
아이고 참. 그런데 제가 오늘 이 자리에 아주 특별한 분을 한 분 모시려고 그래요.
네, 네.
얼마 전까지 정말 치열하게 경선하셨는데 그 경선했던 그 경쟁자, 그 당진의 당찬 후보라고 그 슬로건을 내걸고 싸웠잖아요.
예, 예. 예, 예. 네.
우리 저 박세영 후보, 예, 전 후보입니다 이제.
예.
예, 잠깐 좀 모실게요.
예.
예, 박수로 좀 환영해 주세요.
아, 그러시죠. 예.
이제 경선도 선거기 때문에 지고 나면 한 며칠간 사라지기가 십상인데. <laughs> 저희 고성국TV 시청자들은 박세영 후보도 잘 기억하고 있으니까 인사 한 말씀 부탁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전국에 계신 시청자 여러분, 그리고 전 세계에 계신 우리 애청자 여러분, 당찬 박서영 인사드립니다.
경선이 끝나고 나서 이제 아름다운 승복을 하셨고, 그리고 지금은 우리 정용선 후보의 당선을 위해서 뭐든지 하겠다, 그런 것으로 제가 들었습니다. 각오를 좀 한 말씀.
네, 우리 동료 시민 한 분 한 분의 마음을 얻는다는 것이 정말 어려운 일이라는 것을 저도 절감하고 실감을 했습니다. 그러나 우리 정용선 후보님의 이렇게 하나 되려고 하시는 모습, 그리고 포용하는 모습, 이 진정성이야말로 우리 시민들의 마음을 움직이는 그 힘이라고 저는 믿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진정성을 기반으로 해서 반드시 이번 총선에서 승리할 수 있도록 다 함께 정, 용, 선 이 이름 세 글자를 중심으로 힘을 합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한 말씀 하셔야 되겠네. <laughs>
예, 감사하고요. 역시 당찬 박서영 맞습니다. 무엇보다 우리 자유우파가 이번 선거에서 반드시 승리해서 대통령의 국정운영을 뒷받침하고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확고히 지키면서 더 좋은 미래를 향해서 나가야 된다는 데 대해서는 우리 당진 시민뿐만 아니라 국민 모두 공감하고 있고, 특히 우리 박서영 후보는 그런 신념이 아주 강한 여성 후보입니다. 우리 박서영 후보가 도와준다면 조금 전에 승기를 잡았다 그랬는데 아주 묵사발을 만들 수 있는 <laughs> 그런 선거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으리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laughs> 경선 끝난 후에 이렇게 손을 맞잡고 공통의 목표를 향해서 함께 나가겠다고 다짐하는 모습, 이 방송을 보시는 우리 전국에 계시는 자유파 국민들께서 정말 아주 뿌듯하게 또 벅찬 감동으로 보셨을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 박서영 후보 그리고 정용선 후보의 건투를 위해서 박수 한번 치고. 자, 정용선 후보님.
네.
사실 당진이 계속해서 빠른 속도로 발전하고 확장되어 가는 곳이잖아요. 인구도 계속 늘고 있고 또 외부에서 투자도 굉장히 많이 되고 있고, 그러니까 할 일도 그만큼 많을 것 같아요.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예, 맞습니다.
예, 당진 국회의원이 되시면 당진시를 위해서는 어떤 일을 계획하고 계십니까?
지금 당진이 인구가 조금씩 늘고 있습니다. 늘고 있는데 인구 구성 내용을 보면 60세 이상은 최근 5년 동안 한 9,300명이 증가를 한 반면에 39세 이하 젊은 인구는 10,454명이나 감소를 했습니다.
아, 감소했어요?
그래서 젊은이들이 여기 당진에서 살기가 조금 미흡한 그런 여건이고 환경이다 해서 떠나는 그런 도시가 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 젊은이들이 당진에 정착을 해서 자기 꿈을 펼치면서 살아갈 수 있는 그런 도시, 젊은이들이 살고 싶어하는 도시, 이사 오는 도시, 그런 도시로 만들겠습니다.
네.
그래서 그 도시 만들기 위해서 제일 중요한 것이 이제 교육 문제인데요. 이제 자사고, 자립형 사립고 내지는 특목고를 신설을 해야 되고, 두 번째는 의료 문제입니다.
네.
의료 문제가 지금 마침 의대 정원을 2,000명 늘리겠다고 하기 때문에 의대를 우리 당진에 신설을 해서 이쪽에서 의료 서비스가 제대로 제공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네, 네.
그리고 세 번째는 이제 환경 문제인데, 환경은 지금 우리 점차 지금 개선은 되고 있지만 그 속도를 좀 빨리 하고 공단 지역과 우리 주거 지역 간에 좀 완충할 수 있는 녹지 공간을 좀 확대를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당진 시내에 지금 이 인구가 최소한 10만 명이 되어야 이게 도시로서의 기능을 유지하기 때문에 당진 인근에 50만 평 규모의 신도시를 만들어서 그중에 한 15만 평 정도는 공원으로 조성을 해서 젊은 층들이 산보도 하고 또 자녀들과 함께 이렇게 즐길 수 있는 그런 공원을 만들 계획도 가지고 있습니다.
네.
계획이 너무너무나 많은데 시간 관계상 여기까지만.
예.
<laughs> 그렇지.
하고 줄이겠습니다.
예. 이 국회의원이 되면은 이제 지역 발전을 위해서 중앙정부와 밀고 당기고 하면서 예산도 확보해야 되고, 지금 말씀하신 그런 사업들은 예산 확보가 안 되면은 다 공염불이잖아요.
예, 맞습니다. 예.
그런가 하면 또 동시에 국회에서 국민의 대표로 입법활동, 의정활동을 하셔야 되는데 어떤 의정활동, 어떤 입법활동을 계획하고 계십니까?
예, 저는 우선 문재인 정부 5년 동안 이 대한민국 국정 운영 시스템이 완전히 무너졌습니다.
네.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안보를 비롯해서 치안 그리고 행정 시스템 자체가 무너졌기 때문에 그렇게 이념에 매몰돼서 입법 독재를 한 입법 독재했던 그런 법률을 정상적인 선진국가 수준으로 원상복귀하는 데 좀 먼저 앞장서야 되겠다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고요.
네. 네, 네.
제가 공직에 있는 동안에도 사회적 약자들을 위한 여러 가지 시책을 폈습니다. 어르신, 장애인, 탈북민, 결혼 이주 여성, 그다음에 범죄 피해자, 이렇게 우리 사회 약자들을 위해서 이분들이 서럽고 불편하고 억울하고 답답하고 또 그런 일 때문에 눈물 짓는 일이 없도록 그런 분들에 대한 안전과 인권 그리고 복지 체계를 촘촘히 구축하는 데 역점을 둘 생각입니다.
네, 네. 네, 네. 네. 그 말씀 중에 범죄 피해자 말씀하셔서 그거 한동훈 비대위원장 법무장관 할 때 굉장히 공을 들였던 영역이던데.
네, 예. 예, 예. 제가 경찰교육원장 할 때도 우리 경찰에서 범죄 피해자에 대한 관심이 없었는데 그때 범죄 피해자 서포트 과정을 신설을 했고 2015년도에 경찰청 수사국장을 하면서 그 2016년을 범죄 피해자 원년의 보호 원년의 해로 이렇게 선포를 해서 지금은 이제 전문가들에 의한 체계적인 지원 시스템이 경찰에 마련되어 있습니다.
예. 아하. 네.
예, 그래서 그런 일들도
네. 그렇죠. 네, 그런 것들과 관련된 입법 활동, 예, 그런 것들을 지금 계획하고 계시는군요.
예, 네, 예, 예,
알겠습니다. 보통은 이렇게 이제 제가 후보들하고 대담을 하면 상대가 있으니까 그 상대 후보를 꺾을 수 있는 뭐 비책이 뭐냐 이런 거 제가 질문 드리곤 하는데 오늘은 그 질문 안 할게요.
예, 예,
아까 이미 묵사발로 만드셨기 때문에. <laughs> 그 최근에 전체적으로 좀 분위기가 좋다고들 합니다. 제가 다녀봐도 좋아요. 그런데 그게 여러 가지 요인인 것 같습니다. 윤석열 대통령도 작년부터 민생 행보를 계속 일관성 있게 하고 있고, 그래서 대통령 지지율도 지금 올라가고 있고, 한동훈 비대위원장 지지율 올라가고, 국민의힘 당 지지율도 올라갔고, 그런가 하면 건국전쟁의 100만 명, 이 다큐멘터리 영화로는 정말 기록적인 이런 관람객들이 있는가 하면 이승만 대통령 기념관 건립도 거의 반대가 없이 지금 모금이 100억을 넘어서고 있고, 이게 전체적으로 흐름이 뭔가 좀 지난 7년 동안 완전히 망가지고 뒤죽박죽이 된 비정상적인 대한민국을 이제 좀 바로 세우자, 이런 국민적 열망이 한 군데로 모이고 있다는 느낌을 갖거든요.
예, 예. 예, 저도 공감하고요.
네.
이제는 우리 국민들이 선전선동에 속았다. 그리고 내로남불 하는 그런 정치 집단, 정치 세력에 대한 어떤 단죄를 할 때가 되었다, 이렇게 이제 많은 분들이 생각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우리 지역의 그 마을을 한 300개 정도 되는데 평균적으로 7번에서 8번씩 방문을 했습니다.
네. 네.
그런데 이제 가게 되면 어르신들뿐만 아니라 지지의사를 표시하시고 이번에 떨어지면 우리 마을에 발도 들여놓지 마라, 꼭 이겨달라, 이런 주문들이 굉장히 강합니다.
네.
네, 그래서 이번 기회야말로 국민들께서 그간 거짓, 위선 이런 걸로 국민들을 속여왔고 국가를 잘못 운영해온 그런 정치 세력에 대해서 단죄하고 심판하실 그럴 절호의 기회고 또 그렇게 해주시리라고 저는 굳게 믿고 있습니다.
네. 네. 이 마을을 지금 7, 8번씩 돌았다고요?
예, 예.
아, 그, 저기 왜목마을 있죠?
예, 예.
그, 제가 왜목마을 한번 갔었는데 엄청 멀더라고요.
예, 예. 예, 맞습니다.
아, 당진이 넓어. <laughs> 그거를 그 자연불악 단위로 그 정도 돌려면은 하루에 도대체 저 얼마나 뛰어다니시는 거예요?
저는 이제 공직생활 할 때도 새벽 4시 반에서 5시에 일어나서 이렇게 11시 넘어서 자는 게 습관이 되어서 지금도 그 습관대로 생활을 하고 있고, 이제 그 계속 그 마을에 하루하루 점검하면서 이 마을에 갔더니 조금 반응이 미지근하다 그러면 제가 며칠 이내에 다시 가고, 예, 이렇게 해서 그 마을에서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또 파악을 해서 가서 설명도 하고 이야기도 하고 이렇게 해서 챙겨가고 있습니다.
어. 아, 예. 예. 네. 어. 아, 다시 가고. 어. 네, 네. 그 후보님, 저는 공직자도 아닌데 제가 4시 반에 눈 떠갖고 밤 1시쯤 자거든요. 왜 나는 왜 이러는 거야?
<laughs> 그 덕분에 우리 보수 우파 또는 이제 그런 이념에 별 관심 없는 분들이 이 자유민주주의 체제가 무엇이고 왜 나라가 이렇게 갔었는가 하는 반성도 하게 되고, 또 이제는 건전한 생각을 가진 사람들, 합리적인 사람들, 상식적인 사람들이 국가를 리드하고 이끌어가야 된다라고 하는 그런 인식을 확실히 심으신
<laughs> 네. 네, 네. 고맙습니다. 알아주셔서. <laughs> 이미 그 오랫동안 이렇게 지역을 다니셨으니까 지금 딱 기억에 남는 어떤 말씀 있잖아요.
예.
우리 당진 시민들께서 하신 말씀 중에 어떤 말씀이 제일 그래도 기억에 남고 가슴을 때립니까?
예. 지난번 사실 제가 한 번 출마를 해서 21대 총선에서 낙선한 경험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때 떨어지고 나서 당신들이 많이 울었다, 속상해서 그런 말씀 들을 때 참 저도 안타깝기도 하고, 그래서 이번에는 제가 꼭 이겨서 웃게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예. 네.
약속을 하고 다닙니다.
<laughs> 약속하신 거예요?
예.
예. <laughs> 네, 우리 충청남도 당진 시 국회의원 후보입니다. 우리 당진 시민들과 대한민국 자유파 국민들께 마무리 인사 말씀 부탁합니다.
예, 이번 선거의 중요성에 대해서는 앞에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저는 이번 선거에서 반드시 승리를 해서 우리 그 국민의힘이 대통령 국정 운영을 제대로 뒷받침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동안 무너진 국가 운영 시스템을 정상화하겠습니다.
두 번째로 지금 우리 그 결과로 국민들 간에 너무 틈이 생기고 사분오열됐습니다. 이념, 지역, 계층 이렇게 사분오열되어 있는 국민을 하나로 통합하는데, 그래서 우리의 국론을 통일시켜 나가는데도 앞장을 서겠습니다. 무엇보다도 우리 당진의 젊은이들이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을 마음껏 하면서 우리 대한민국뿐만 아니라 세계를 대표하는 그런 인물로 성장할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지원하고 뒷받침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대한민국이 기회가 많고 과정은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고 결과는 각자가 수긍할 수 있는 그런 자유롭고 정의로운 나라 반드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무너진 나라를 바로 세우고 그리고 이 국민을 통합하고 그리고 젊은이들이 마음껏 꿈을 키워갈 수 있는 그런 당진으로 만들겠다.
국민통합.
충청남도 당진이었습니다. 정용선 후보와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